이초홍 유튜브.
이게 뭐게요? 미국에서 아파서 페이커님께서 사주신 진통제라고요. 페이커님이 주신 진통제라고요. 하나도 안 먹었어. 그, 그때 아팠을 때 하나 먹고 단 하나도 안 먹었어. <clears throat> 근데 약을 안 먹으면 어떡하냐. <clears throat> 걔 완전 별로지 않냐고? <laughs> 야, 걔 깔 수 있는 거 나뿐이야. 까불지 마. 알았어? 재밌었군.
이래도 안 넘어올래? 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
Good.
와, 요즘 잘하시네.
김성태 빌어봐. 어디 한번 빌어봐. 살려달라고 한번 울고 치져보시지.
살려주세요.
뭐해? 발바닥도 핥지 못하고.
살려주세요.
오해! 오해, 발바닥, 발바닥.
그래, 그렇게 아주 노예 새끼처럼 잘 기어다니라고.
<laughs>
알겠어?
반대쪽도 핥아도 되나요?
<laughs>
<laughs> 반대쪽.
어!
저 힐 좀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좀 주세요.
소풍님 오늘 미모 뭐해요?
감사합니다.
lol 실력만큼이나 나날이 발전하네요.
아,
도대체 어디까지 성장하시는 겁니까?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더, 더 그렇게 해주세요. 어, 이거, 얘 아주 그냥 발작을 하게, 이 녀석 아주 그냥 발작을 했으면 좋겠어, 얘. 보니까, 간신 꺼져, 제발. 우리 소풍이 누나 이상해진다고. 제발 간신 꺼져. 제발 간신 꺼져. 간신 제발 꺼져. 봉선 아닌 신봉선 아닌 스님 아닌 삭발인 얘 아주 발, 발작을 하게 더 해주세요.
나도 해줘. 나도, 나도 이만 원 하면서 저거 해줘.
그런 도네이션. 아주 발작했으면 좋겠어. 그냥 눈깔 뒤집혀져가지고. 그러니까 쟤 며칠부터.
빨리. 빨리. 아, 빨리. 나도. 아, 빨리. 앞으로도 저만의 개돼지로 남아주세요.
아.
초홍님 오늘 미모 뭐예요? lol 실력만큼이나 나날이 발전하네요.
<laughs>
도대체 어디까지 성장하시 후.
아, 이십이 개월 고맙습니다.
간신밴입니다. 팩트 밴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이 개월 고맙습니다.
오직 충심만이 살아남을 뿐이다.
어, 뭐야.
눈은 그렇다 쳐도 나는 황금 탈퇴했다 하는데 뭐.
<laughs>
고등학교 중학교 동창들 나 보면 누구세요 먼저 나오는데.
와, 뭐야! 뭐야, 타이밍!
진짜 안 좋은 게, 아, top 넘어온다 미치겠다 하면은 여기 지금 정글이랑 이 서포터가 로밍 왔으니까 우리 서포트가 우리 정글이 위축돼요.
뭐하냐 약간 이런.
그래!
음.
나 미드 가서 이득 많이 보고 왔는데.
그래, 그 샤이님이
오마그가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두 번 죽었어도 조금은 용서해달라.
로밍은 못 갔지만 그래도 팀의 기여 서포터인데! 그렇게 말하면 우리가 뭐가 돼?
방어 기제였어.
갱 회피를 열심히 해보세요. 팀게임은 멘탈도 중요하니까.
보여드려요? 보여드려요? 왜 필요 없는지? 필요 없습니다, 전.
감사합니다. 오늘의 컨셉은 cutie, sexy, and 도도.
뭐?
그것이 바로 나를 세 단어지.
아, 목에 걸렸어.
진짜. 음, 감사합니다.
너무나 자꾸 생각나잖아. 자존심 사, 상해 같아. 얼굴이 뜨겁고 가슴은 계속 뛰어. 내 몸이 맘대로 안 돼 어지러워. 넌 한줌의 모래 같아. 잡힐 듯 잡히지 않아.
코야 움직이지 마. 커지지 마. 제발. 훅훅 벌렁거리지 마.
많이 주워 왔네. 초홍이 이게 얘 막 뭐라 해도 얘가 다 들어줘.
야, 애교 부려봐. 야, 애교 부려봐.
빨리 주세요.
애교야 그게?
이 무엇 같은 일이 드디어 끝났네요. 오늘도
좀 한번 제대로 보여줘봐.
아니 뭐 일 더하기 일이라도 해야 되냐? 아니 좀 줘.
맞지?
아 빨리.
맞지? 맞지?
오 잠깐만, 역겨움이 두 배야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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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상한 음성
아니 다 아니 하나만.
어이 미친.
얌얌님 이거 얌얌.
야 뭔데 근데
아노스키.
캠보다 에반데? 사진이 얼굴살 더 없어 보이냐? 뭔데? 왜지? 아! 오른쪽은 스노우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응?
왜 lol에는 임페일 같은 게 없지?
혹시 녹턴 버렸나요?
녹턴 안 버렸는데 녹턴 하려면 그러니까 첫판 조합처럼 상대방 조합처럼 돼야 녹턴 쓸 수. 만약에 막 갱플 미드 갱플에다가 아까 블라디였나요 첫 판이? 그 다음에 소라카 하이머일 때는 어, 녹턴 쓰면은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네, top에 블라디. 네, 네. 맞아. 그 그냥 게임이 무난하게 간다고 생각했을 때
네,
녹턴으로 그렇게 조급하게 안 해도 되거든요.
네,
그 궁 빨리 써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상대편이 아무것도 못하게 약간 그냥 녹턴 궁을 들고만 있어도 상대가 뭐 아무것도 못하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괜찮아요.
네. 음, 네,
상대가 막 이득 보고 있는 거 아닌 이상. 그래서 녹턴이 라인전이 이기면은 좋다고 하는 픽 그런 이유거든요, 그게.
음, 네.
<laughs> 씨발.
그래서 지금 갈리오 한번 믿고 녹턴
감사합니다.
예전에 만난 사람이 꽈리고추였어요. 왜요? 왜? 그래서 나는 괜찮아.
꽈리고추였다고?
아, 웃기다. 아, 아, 나 거의 막 진짜 빨개졌어.
그럼 약간 자꾸 울퉁불퉁했다는 건가? 자꾸 울퉁불퉁했다는 건가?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소리가 찰싹 나잖아. 아주 그냥. 아유 정말 이쁘긴 이쁜가 보네. 엉뽕이란 소리를 다 하고.
나도 뽕 아니에요.
새봄추님이 여백의 미를 표현하신 거잖아.
때리면 알잖아.
뼈소리 난다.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도 저도 뽕 아니에요.
아! 저도
소리가 나죠? 음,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들 의심하시는 것 같아요.
이마 필러 아니에요.
어, 저도
자연산 태평양 이마예요.
진짜입니다.
<laughs> 자연산 태평양 이마거든요? 저도 필러 아니에요. <laughs> 저, 저 빵댕이요? 빵실빵실하지? 이때 언제야? 이건 그래도 트위치 넘어와서네?
몸 좋죠? 나? 어우 좋아.
어머!
아니 별로 안 좋아. 요새 살쪄가지고.
거의 오 년 했어요.
동숙한 가요.
프로듀서 백일 남자 안 나오냐고? 뒤지려고 나갑니까 그게?
팽길만 걷자.
몸 좋죠? 나?
<laughs> 오, 좋아.
아니, 별로 안 좋아.
허거덩덩.
오만원 감사합니다.
초홍님 머리 윗부분이랑 옥자님 금발이랑 묘하게 겹칠 때 있는데 그것 때문에 자꾸 윗머리 비어보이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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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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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때? 이때 말하는 건가? 이렇게 해야겠다. 됐지?
아. 아유, 고맙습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밀었는데 아, 뒷부분에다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쓸모도 없는데 라이브 커팅하고 모발 보존하시죠.
됐어요?
오빠.
이거 개좋네. 저번에 자기야 는 시그니처 안 넣어주십니까?
자기야는 리액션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만 원 이상 쏘시면 자기야 해드리겠습니다.
어, 만원 감사합니다.
사운드 잘못 나오는 거임.
어, 고맙습니다.
아, 뭐야?
너무 고맙습니다.
자기야 만원 고마워. 정말 고마워 자기야. 감사합니다.
어, 만원 감사합니다.
어, 뭐야?
잘못 나오는 거임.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해줘.
자기 만원 고마워. 자기 최고.
감사합니다. 다 먹었다.
디코 끄고 오만 원짜리 해주세요.
오늘따라 개깝죽다네.
감사합니다.
디코 끄고. 자기야 너무 고마워 자기야. 고마워. 어, <laughs> 잠깐만. 구독하고 좋아요 잊은 거 아니지?